자, 유형 십사 번. 자, 요놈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이 차 부등식이야. 그냥 별거 없어. 그 얘랑 얘랑 풀어가지고 둘이 겹치는 거야. 그래서 아, 자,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영보다 작대. 자, 이거 삼 엑스 x 어? 그 다음에 사, 삼, 십이에 사를 빼주면 팔이네. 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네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와 사가 나오니까 얘는 작은 놈과 큰 놈 사이죠? 어. 마음이 급해서 지금 빠르게 하는데 계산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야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얘는 이 엑스 x 칠이 돼야 돼. 사, 아, 삼하고 아니죠. 이와 삼이 돼야 되지. 사하고 삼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쵸? 그러니까 얘는 어 이분의 삼하고 이니까 x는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이 차 부등식 별거 없어요. 자, 요거부터 해를 그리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와 사예요. 이렇게. 그쵸? 그 다음에 요놈 해를 그리면 이분의 삼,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요게 바로 x 적어서 요 범위 x 요게 해가 되는 거야. 그럼 요놈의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수 개수 구하면 되는 거지. 되네?